어떤 분이 몇 명 안 되는 팀원들과 자선 활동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활동 장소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아주 적대감을 보이는 그런 지역이라서 스트레스가 점점 더 쌓여갔답니다. 그래서 어느 팀원에게 자기의 그 불안감에 대해서 얘기를 했더니 그 동료는 하던 일을 멈추더니 이분의 어깨에 손을 얹고 격려의 말 몇 마디를 해주었습니다. 그저 손을 댔을 뿐인데 그분에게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분은 그 잠깐의 손길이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그 단순한 진리를 강하게 상기시켜주는 전환점이 됐다고 그렇게 회상을 했습니다. 예수님과 가까운 친구이자 제자였던 요한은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황량한 밧모섬으로 유배가 되었습니다. 그때 요한계시록 1장 10절에 보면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이 놀라운 경험 후에 주님이 환상으로 나타나셔서 요한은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됐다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그 무서운 순간에도 위로와 용기를 얻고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편안하게 머물던 곳에서 데리고 나와서 새로운 것들을 보여주시고 우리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또 우리가 성장하도록 도와주십니다. 또 모든 상황을 헤쳐나가도록 용기와 위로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시련당했을 때 절대로 홀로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십니다.
우리는 그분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편한 곳에서 이끌어내십니까? 우리를 도와주고 위로하기 위해서 어떤 친구들을 여러분들에게 보내주셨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고 우리를 어루만져 주심을 알 수 있게 해주십니다. 아멘.